자, 오늘은 우리 교재 개념 다섯 번째 중복순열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이렇게 나왔는데 이걸 한꺼번에 설명을 해놨네. 선생님도 한꺼번에 설명해 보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중복순열이에요. 중복순열. 자, 중복순열이란 건 뭐냐면 말 그대로야. 중복을 허락했어. 중복을 허락해서 배열하는 거야. 오케이? 자, 이것도 지금 뭡니까? 항상 생각해야 될 게 뭐야? 순열이야, 순열. 알겠어? <clears throat> 자, 이 중복순열은 무슨 개념이냐? 가장 기본적으로 얘는 함수의 총 개수 개념이라 이 소리야. 함수의 총 개수 개념. 자, 선생님 얘기 좀 해볼게. 가장 쉽게 생각을 해보자. 만약에 우리가 중학교 때 숫자 카드가 일, 이, 삼 이렇게 있었어. 오케이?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고. 서로 다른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고 하면 앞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냐?
세 가지,
뒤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겠어? 두 가지? 여기는 몇 가지야?
한 가지, 여섯 개.
그래서 몇 가지 되냐? 여섯 가지지. 그런데 이렇게 말이 돼. 중복을 허락해서 만들 수 있는, 중복을 허락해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는 어떻게 되냐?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야? 여기도 몇 가지? 여기도 몇 가지? 세 가지지. 이해갑니까? 그러면은 이 스물일곱 개가 있다 이 소리지. 그럼 선생님 이런 얘기를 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. 선생님 이거 왜 순열이에요? 같은 곳을 허락, 뭐? 중복을 허락했잖아요. 봐봐. 예를 들어서 일일일이나 일일이나 이이이나 순열은 다 구별이 된다고 그랬지. 여기 똑같은 게 있냐? 없죠. 그치? 말 그대로 중복을 허락해서 그냥 배열했다 이 소리야. 이런 걸 뭐라고 그래? 중복순열이라고 그러고, 중복순열을 뭐라고 그러냐? 엠 파이 알이라고 그래. 그래서 이건 n의 r제곱 이렇게 구하는 건데 얘도 이 기호를 거의 쓰지 않습니다. 중복순열도. 알겠어요? 에? 오케이? 중복순열 그렇지 쓰지 않고 중학교 방법으로 푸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알겠어요? 그게 아니라 중학교 방법으로 풀던지 함수의 총 개수 개념으로 풀던지. 자, 그러면 왜 중복순열이 함수의 총 개수 개념이냐? 생각을 이렇게 해보자. 잘 들어. 우리가 중복순열에서 이 중복을 허락한다는 말은 직접적으로 나타나지 않아요. 에? 예를 들어서 여기 봐봐.
사람이 어디로 가냐? 예를 들어서 호텔로 가죠. 예. 만약에 선생님이 신라호텔 들어가면 신라호텔이 문 닫냐? 아니잖아. 상혁이 너도 들어갈 수 있고 영현이 너도 들어갈 수 있는 거지. 그 말 자체가 뭐야? 중복을 허락할 수 있다 이 소리죠. 얘가? 예? 편지가 어디로 갈까? 우체통. 그치? 꽃이 어디로 갈까? 꽃병. 맞죠? 과일이 어디로 가? 과일이 접시로 간다 이 소리지. 과일이 접시. 오케이? 오케이? 예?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? 학생이 어디로 가냐? 교실로 들어간다 이 소리지. 맞죠? 예? 이런 것들이 다 뭐야? 중복순열이라 이 소리야. 어? 예를 들어서 또 뭐가 있을까? 예를 들어서 모르스 부호나 뭐? 깃발 신호 같은 것도 뭐가 돼? 중복순열이 된다 이 소리야. 예? 알겠어? 그치? 자, 이 얘기를 선생님이 한 번씩 해볼게. 잘 들어. 봐봐. 중복순열을 왜 함수의 총 개수라고 그러냐면, 봐봐. 정의역이 A, B, C야. 공역이 일, 이, 삼, 사라고 하자. X에서 Y로 가는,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아까? 엠피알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냐? 일 대일 함수라고 그랬지. 일 대일 함수는 몇 개 있냐? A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네 가지, B 세 가지, C 두 가지 이렇게 된다고 그랬지. 근데 여기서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총개수 물어보면 어떻게 돼? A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가지냐?
네.
B도 C도 네 가지 된다 이 소리죠.
네.
말 그대로야. A도 일 선택하고 B도 일 선택하고 C도 일 선택한 건 무슨 함수야? 상수함수잖아. 중복을 허락하게 됐다 이 소리지. 얘가. 그래서 얘는 뭐가 돼? 사의 삼승까지. 그래서 중복순열이라는 건 뭐야? 함수의 총 개수 개념이야. 예? 그럼 봐, 예를 들어서 얘기해봐. A, B, C 세 사람이 다섯 개의 호텔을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구하라고 그랬어. 그럼 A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몇 가지냐? B, C, 그래서 몇 가지야? 백이십오 가지 이렇게 구하는 거야. 근데 우리 친구들 중에 이거를 뭐 오, 파이, 삼 이렇게 구, 이거는 아니야. 이거 개념이 더 없는 거죠. 알겠어요? 그 중복순열의 개념 어떻게 구한다? 함수의 총 개수 개념으로 구한다. 알겠어? 그럼 왜 모르스 부호나 깃발 신호가 중복순열이냐? 자, 모르스 부호는 띠하고 뿔을 가지고 신호를 만드는 거죠. 예? 그럼 내가 이 띠하고 뿔을 세 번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개수는 어떻게 되겠어?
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가지냐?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겠지. 띠띠띠, 띠띠뿌, 띠띠뿌뿌, 뿌뿌뿌 이런 것들이 다 다른 부호잖아. 그러니까 몇 가지가 되는 거야? 총 가지수 여덟 가지가 된다 이 소리죠. 만약에 깃발 신호가 있어. 청기하고 백기를 들어서 네 번 흔들어서 만들 수 있는 청기하고 백기만 있어. 예? 신호의 개수는 몇 개겠냐?
열여섯 개.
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겠죠? 열여섯 가지겠지. 왜? 청청청청, 청청청 백, 청청백백 이런 것들이 다 서로 다른 신호니까. 이해갑니까? 이게 뭐라고? 중복순열이라 이 소리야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
네.
진짜로 가요? 진짜로 갑니까? 진심이죠? 예? 그래요. 자, 중복순열 설명해 보았습니다. 알겠지?